Diese Idee,
네, 이 아이디어 예방하고 사람들을 도울 수 있고 건강하게 하고 더 건강한 삶을 살게 한다는 것에 저는 매료가 되었습니다.
And this fascinated
그리고 이에 멈추지 않고 확실한 비전을 보았습니다.
myself
가장 값진 제품을 건강 유지와 장려를 위해 시장에 선보이겠다는 걸요.
health to market.
in den Markt zu tragen.
자, 그리고 나서 제가 다이렉트 마케팅에 뛰어들었고 그 당시에 이미 이 컨셉에 매료되었습니다.
And I found it fascinating.
시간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독립적이고 큰 리스크가 없고 또 그 누구도 제가 남자든 여자든 나이가 어떻든 학업 여부나 어떤 직업교육을 받았는지 묻지 않는다는 점, 정말 모두에게 기회가 있고 어떤 경제적, 사회적 뒷배경이든 관계가 없다는 점, 단지 성과에만 관련한다는 것이죠.
Without much risk. No one asked if I'm a man, young or old, if I just started getting my college degree, what truly provides no matter what social or financial background you come from. And it pays based on PM International
PM 인터내셔널은 제가 기획한 기업입니다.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한 기업입니다. 목표를 두고 가장 혁신적이고 값진 제품을 통해 건강, 아름다움, 활력을 시장에 선보이는 것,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요.
and to do so It is most of all
무엇보다도 삶의 내용, 삶의 기쁨, 삶의 즐거움, 그리고 삶의 퀄리티가 중요한 것입니다. 바로 이 가치가 정말 값진 겁니다.
the highest quality,
최고의 퀄리티, 가장 혁신적인 기업, 프리미엄 판매, 이것은 또한 우리의 책임입니다.
our customers,
우리 고객분들은 프리미엄 고객입니다. 이 분야가 우리에게 준 것을 다시 돌려주는 것, 다음 세대를 금전적으로 자유롭게 해주는 것, 네트워크 마케팅 비즈니스 모델을 도덕적이고 올바르게 유지하고 다음 세대에 이렇게 넘겨주는 것, 제품을 통해서 제가 다른 사람들이 더 건강한 삶과 꽉 찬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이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 사람들이 추가 수익을 가지고 삶에서 더 자유롭고 더 즐거움을 가지도록 도와주는 것, 이 모든 것이 전체 컨셉인 겁니다.